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모습처럼 우리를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나에게 주셨죠. 나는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행복해. 행복해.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행복해. 행복해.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정말로 행복해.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정말로 행복해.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모습처럼 우리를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나에게 주셨죠. 나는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행복해. 행복해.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행복해. 행복해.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정말로 행복해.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정말로 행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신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온갖 죄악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사사를 세워주셨죠. 그중 네 번째 사사 드보라는 유일한 여성 사사였어요. 당시 이스라엘은 야빈 왕이 다스리는 가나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드보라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종려나무 아래에서 백성들을 재판하며 하나님의 뜻을 세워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드보라에게 가나안과의 전쟁을 명령하셨어요. 철병거 구백 대를 거느린 가나안의 군대는 이스라엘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막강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승리를 약속하셨고 드보라는 그 약속을 의지해 전쟁을 준비했죠.
이스라엘의 장군인 바락을 비롯해 많은 이스라엘 지파들이 함께 힘을 모아 전쟁에 나아갔고 결국 이스라엘은 승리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승리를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